오늘 안성이동 하늘은 흐리고 오후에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최고기온 삼십일 도, 최저기온 십팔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어요. 자외선 지수는 보통이고 일교차가 큰 날이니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뉴스 좀 알려줘라.
오늘의 케이비에스 주요 뉴스를 들려드릴게요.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여섯 시 뉴스입니다. 통영의 한 해상동굴에 고립됐던 다이버 두 명이 열한 시간 반 만에 구조됐습니다. 다만 이들을 구조하던 경찰관 한 명이 실종됐습니다. 통영해양경찰서는 오늘 오전 한 시 오십 분쯤 경남 통영시 한산면 홍도 부근 해상동굴에 고립됐던 마흔한 살 남성과 서른한 살 여성이 구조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두 사람은 어제 오전 경남 통영시 용남면 원평항에서 동료 다이버 이십여 명과 함께 출발해 홍도 부근에서 해상 레저 활동을 하다가 기상 악화로 오후 두 시 이십 분쯤 고립됐습니다. 이후 이들이 보이지 않자 같이 갔던 선장이 실종 신고를 했고 해경이 수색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강풍과 거세게 몰아치는 파도 탓에 현장에 투입됐던 해양경찰 세 명도 다이버들과 함께 동굴에 고립됐습니다. 이 가운데 서른네 살 정모 순경은 어제 오후 열한 시 오십오 분쯤 갑자기 호흡곤란 증상을 보이다 의식을 잃은 것으로 알려졌고 다른 경찰관 두 명도 탈진 상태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탈진을 겪었던 두 명은 오늘 오전 두 시 사십오 분쯤 동굴에서 빠져나왔지만 정순경은 너울성 파도를 맞아 오전 한 시 사십오 분쯤 바다에 추락해 실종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 관악구 건강용품 판-, 방문 판매업체인 리치웨이에 이어 양천구의 탁구장에서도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견되는 등 수도권을 중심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어제 육 일 낮 열두 시 기준으로 리치웨이 관련 확진자가 전날보다 열세 명 늘어 마흔두 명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스물여섯 명, 경기 여덟 명, 인천 여섯 명, 충남 두 명이며 대부분 고령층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양천구의 탁구장에서도 확진자가 늘어 지난 사 일 오십 대 남성이 확진된 후 현재까지 총 열일곱 명이 발견됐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동네에서 소규모로 이뤄지는 체육활동시설이나 이른바 떴다방까지 정부가 관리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방역당국이 밝혔습니다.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장은 어제 방문 판매업소 리치웨이에 대한 집단 감염자 발생 조사 결과 판매 행사를 통해 밀폐된 환경 속에서 다수의 방문자가 모여서 노래하고 음식을 먹었다면서 이런 밀폐된 공간에서 감염 전파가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관련 활동을 자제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렇게 카메라 찍고 그러면 경찰이 안 저기지. 경찰 저기네?
어, 사고 나서 나왔어.
사고 난 게 아니라 뭐가 있나 보다. 경찰차 세대 와 있는 거 보면.
세대 나와. 이쪽, 이쪽 골목은 처음이네.
금방 경찰이 서 있었잖아 저기에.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매장 앞에 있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매장 앞에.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양 도서관도 여기 있어?
도서 아양도서관 여기도 있다. 여기로 와도 되겠다 금빈아 다음에. 그지?
아, 지금은.
아, 됐다.
이거 높은 거 여기다 놓으면 위험할 텐데. 이거 안 깨졌어? 안 깨져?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일 킬로미터 앞 당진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내려가고 오른쪽을 때 가려면 그림 보고 쫙 따라. 와, 여기 뭐 입체적이.
엄마, 엄마 왜 자꾸 짜증을 내지? 갱년.
다 국내산이구나.
그럼요.
음. 오징어 요즘 이제 풍년이라는데 가격 좀 내린 거예요?
갑오징어?
아니, 오징어.
풍년이래요?
아니,
아직도 비싼데.
요즘 비싸요?
비싸대. 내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고등어가 판매량이 일 위였었는데 오징어로 이렇게 바뀌었대, 순위가.
예.
음.
아, 아직은 비싸던데.
<laughs> 그렇지, 그렇게 나오더래, 뉴스 보니까.
텔레비하고 진짜 많이 차이 나더라고요.
다르겠지, 그죠? 음.
뭐야, 가자미.
응? 이거?
와.
음, 웃기게 생겼죠, 조금.
음.
좀 귀, 귀여운 것 같아.
뭐 드릴까요?
꿈뻑꿈뻑.
눈은 그 앞에 있네.
숨구멍이다, 숨구멍.
음.
아니야, 아침.
그래. 아, 다 그렇지. 아, 이거는.
안녕하세요. 아리아예요.
아직 안 샀어? 어우, 이라. 이거 파먹고 나서 안 뜯어보내네.
찍었어요 이거?
아니, 바닥에 그냥 찍고.
찍었어 방금?
응.
왕까백이야.
왕까베기.
어, 그게 뭐야? 생방송 투데이.
나 애기 보고 싶어서 그래요. 아, 이제 좀 이따가. 음, 호경이하고 나하고 둘이만
귀여워. 이거 봐봐.
아, 귀여워. 모자가.
여기 애들 올라가면 되겠다. 조심해. 거기 가지 마.
아니 교황은 다 왔다 갔어. 여기도 마늘빵이야.
이게?
아, 맨날 왔다 갔다. 저. 아까 쭉 갔을 때 찍었어야 돼.
독수리 연이네? 아저씨가 날리네. 연 날리는 아저씨네.
어딨어?
어, 길러 길어. 바람 안 부는데 어떻게 저렇게 날라지?
그러니까. 바람이 안 부는데.
사진들 많이 찍어 가는데
힘들다. 바람이 안 불어서.
이게 오십 미터예요, 꼬리가.
꼬리 오십 미터. 아.
길죠?
길어요, 길어.
아하.
아우, 지금 보니까 엄청나게 긴데요.
오십 미터예요, 그게.
어우, 오십 미터도 더 돼 보인다.
시하고 가면 몸에 붙들고 그거 있잖아.
음.
몸에 이 감고.
아, 생각보다 길구만.
안전벨트식으로 딱 몸에 감아가지고 바람 때문에.
어우, 길다.
너무 세니까. 막 지 혼자 막 삼백육십 도로 열대 바퀴 돌아와.
실이 합사.
합사요, 합사인데 거기다 풀칠했어요.
현우 형님.
그래도 폈싸다.
아. 일반 실도 풀칠함.
형님 내가
음.
그래도 끊어져요, 세서.
심을까요?
음.
합사, 합사실인데 만드는 거죠, 원래는.
원래라고 그러는구나.
원래라고도 하고 자세라고도 해요.
저기 할리 데이비슨 저기 뭐가 한방 하자고?
아.
갖고 와서 싣고 가면 되잖아.
와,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응, 직접 만들으셨대.
아니 그거 뽑아가자고.
야, 이게 연 길이가 지금 줄이 오십 미터래요.
어.
헐.
당당하다, 저 정도면.
이거 몇 거를 봐도 되네. 봉이 형님 집에 심으면 되네.
응?
와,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더 크네.
응, 상관없는데?
진짜 더 크게.
이런 식으로.
응, 어우, 크다, 생각보다.
그죠?
이게 실도,
그거 찍어요, 좀. 찍으라고. 찍으라고. 그래, 어때, 뭘 얼마 멋있어. 그래, 그래, 그래.
실도 엄청 막 두꺼운 실 같은데 엄청.
아, 아, 단체로 많이 오셨구나. <laughs> 음.
모임 클럽이라.
아, 아, 이게 추억이요. 원래?
원래? 원래? 원래?
그래, 원래, 원래, 원래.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사랑합니다.
아, 근데, 근데 길다, 오십 미터.
달려, 달려!
엄청 길어.
달려! 어디로 열로, 열로, 열로! 나무 걸리면 안 돼요.
응, 가자.
들어가지 말라 했는데.
어, 활 날리는 거다, 저기.
응?
활.
요거는 그렇죠. 선생님 말씀대로 이 포의 위력이 크다 보니까 이 포가 저 굴곡을 안 만들면 터집니다. 그래서 그 포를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띠를 둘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포를 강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다.
아, 설명을 하시네.
조금 진화됐다고 보면 되고요.
어, 설명하고 계신다.
예. 요, 요거는 그렇죠. 예. 요거는 별대 완구라고 해갖고 완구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주방에서 쓰던 그 기구를 완구라고 했거든요. 근데 요 뒤에 보면은 볼이 있죠. 저기 볼 두 개가 있죠. 예, 이 그 볼을 여기 안에다 넣어가지고 뒤에서부터 쫙 하고 쏘면은 저 볼에 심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한산성에서 이 무기를 주로 썼는데요. 저 포가 빵 하고 떨어져서 딱, 예, 딱 떨어지면은 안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모여요. 이상하다. 왜 안 터질까? 어, 모이면은 그 시간 시차가 사람 모이는 만큼 시차된 후에 빵 하고 터지면은 그 살진이 엄청 세다고 해요.
음.
요거만큼만 맞아도 사람이 금방 타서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엄청 위력이 세가지고 그 산성전에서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음. 응. 찍었어? 이거, 아우, 너무 많이 자른 거 아니야? 네. 시원하나 물.
필요하겠습니다.
네.
국수 끓으면 고기 밑으로 내리셔서 샤브샤브처럼 익혀서 드셔도 되시고 여기 불판 위에서 구워서 드셔도 되세요.
음, 양념만 돼서.
맵게 드시고 싶으시면 뒤에 청양고추 준비되어 있으세요.
음.
청양고추가 드셔.
청양고추.
사람도 아닌데 왜 그렇게
아니고
인당 이만 원씩 내고 들어가는 거야.
해봤어. 가도 안 걸릴 수도 있다. 안 걸려. 확진자 있는데 가도 안 걸리는데. 아까 아줌마 있었어요? 아줌마.
음.
그럼 지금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금방 이거 끓는 이렇게 샤브샤브 마냥 먹는 거라. 먹어봐. 그래. 찍어서?
음.
육수가 끓으면 고기를 내려서 이렇게
맛있어?
음, 엄마한테는 약간 질기겠다.
샤브샤브처럼 익혀 드시고요. 불판에 구워 드셔도 됩니다. 몇 분이십니까?
뭐야?
어? 그러면 이쪽에 앉으실까요, 손님?
왜 계시냐?
이쪽으로 안내할게요.
뭐 그래도 해.
음, 장아찌?
두 개.
근데
앉으세요.
맛있네, 장아찌? 내가 많이 내려서.
의자 위에다 올리세요.
그러네, 양이 그렇게 많지 않구나.
아기 의자를 위에다 올리세요. 음, 그래야 안 넘어지죠.
여기 되니까.
음, 달다.
예, 예, 뒤집어주면.
뒤지라고? 아, 떡지겠다, 놔두면.
예, 예, 예. 익으면 얇은 거를 떡져버리거든.
맞아.
이게 덩어리로 돼버리니까.
맞아.
맞아, 우리 불고기 할 때 그러잖아.
예, 예.
육수가 맛있네요.
예?
맛있어.
예, 예, 예.
음.
한 번씩 뒤집어, 웬만큼 익어도 안 붙거든요.
음. 아.
처음에만 붙어버리니까.
네, 고맙습니다.
아, 아저씨, 아저씨, 사장님.
콩, 공기.
공기 두 개.
예, 예.
응?
공기.
성장했어?
오 번이요.
어, 어. 먹고 나서 살이도 된다.
어?
면사리도 된다는 얘기야?
어.
어?
여기 손님.
어, 먹고 나서 면사리도 추가돼요?
네?
면사리?
편함.
어, 네.
음.
자, 지금 고기가 많기 때문에 자, 소면 조금 이따 들어올게요.
음.
여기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숯불이 아니고 가스불이기 때문에 이렇게 뻣뻣해지기만 해요, 손님.
음.
그러면 이거를 육수에다가 이렇게 살짝 익혀서, 자, 네, 익혀서 불판에다 오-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더 부드럽고 드시기 좋습니다.
아.
오케이.
네, 그런 방법이 또 있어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렇지 않으면 뻣뻣하지 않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이제 아저씨 가져왔어요.
자, 네, 맛있게 익혀 드시고요. 자, 반쯤 드신 다음에 소면 말씀해 주세요.
예. 네.
방법이 있네. 그거 들었나 또?
어?
긴급 점검에 <laughs> 긴급 점검에 설명을 안 해줘서.
어?
그러니까.
맛있게 드셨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짜지 않고, 그지?
응.
짠 맛있는 거.
계속 찍어야 돼?
응?
너 카메라 왜 계속 찍고 있어?
어이구.
설마 두 명이나 와서 알려주는 게 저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들고 있어서
예.
비밀 요원 되게 투입시키거든.
음.
뒤에 있어.
아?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잔 몇 개 드릴까요, 손님?
음, 이건 맛있다.
두 개만 빨리 익네.
두 개.
음, 난 이거는. 난 젓가락이 안 가네. 밥 같이 먹어, 밥.
응.
음. 너 음료수 안 할래?
야.
어?
그래요?
마셔. 음, 콜라든지.
사이다
아. 바람으로 들어와야 된다. 찍히네, 이제. 음. 뺑 둘러. 됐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이 건강원 그 골목으로 가가지고 이, 예, 옆으로 그래서 이 건물 있잖아요.
음.
이 시장 건물이거든요.
음.
시장 건물 가운데를 통과하시면 바로 맞은편 쪽에 호떡집 있어요.
여기가 거기네. 큰 건물이.
예, 예, 시장 건물이거든요. 예, 맞은편 쪽에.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소떡집에 아주 줄 섰어.
어, 뺄 수 있어?
여기가 정문 아니야, 아까? 맞잖아. 응. 아, 내려가면 돼.
서해로 삼십사 번 국도를 통과하는
스마트폰과의 연결을 기다리고
아까 여기 이쪽으로 갔었잖아.
경로입니다.
있습니다.
아니야?
누구 앱에서 디바이스를 연결해 주세요.
<laughs> 둘 다 눈 마주쳐도 크게 놀라지도 않고 어 나랑 눈 마주쳤구나 둘이 서로 그런 눈빛이야.
누구?
아까 자기 옆에 있던 애 여자애.
입구 영업소를 통과.
우리 또.
차 온다.
아, 시켰다 또 또
전화한다.
또 지나가 왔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시 방면 왼쪽 아홉 시 방향입니다.